하늘은 높고 세상은 넓다. 팔십일억 인구가 살고 있는 지구촌. 우리는 어떤 말을 들으면 가장 행복할까요?
성격이 좋다는 말을 들으면 제일 행복합니다. 건강하면서 행복하다, 부자가 되라고 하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부자 되세요 이렇게 할 때 네, 행복합니다.
발길 닿는 곳마다 부자 기운으로 가득한 경남 의령군. 가을이 되면 더욱 특별해진다는 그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부자 기운을 받기 위해 찾아온 곳은 낙동강과 남강이 합류하는 지대에 위치한 산간 내륙지방 경남 의령군. 임진왜란 당시 의병운동이 처음으로 일어난 곳이기도 하죠.
왠지 편안하고 안온해 보이는 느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좀 저는 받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유명한 솥바위가 있다고 하던데 거기는 또 사람들 말로는 빠지지 않고 봐야 된다고 해서 거기로 갈 예정입니다.
솥바위는 의령 삼 대 바위 중 하나로 물에 반쯤 잠긴 솥의 형상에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반경 이십 리 안에 삼 대 거부가 탄생한다는 내용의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솥바위에서 알고 계세요?
예, 대충 알고 왔습니다. 삼성 창업주 생가가 있는데 거기도 들렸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도 좀 받고 <laughs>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의령을 부자의 성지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부자 일 번지 의령에서 행운과 건강, 또 사랑의 기운은 어디에서도 쉽게 그 경험하기 힘든 특별한 관광 콘텐츠가 저희들이 있습니다. 솥바위에서 가족 건강을 빌고 또 모두 함께 행복을 꿈꾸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솥바위와 호암 이병철 회장님 생가를 오가면서 좋은 부자 기운을 느끼는 특별한 이 경험에 정말 많은 감탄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의령에서는 부자를 주제로 한 관광을 즐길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의령 부자 마을에서는 부자 광장부터 역사와 문화가 담긴 산책길까지 볼거리가 아주 다양하다고 합니다.
자, 웃, 웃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다 보니까 봤을 때.
조금 더 부자의 기운을 받을 순 없을까 하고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들리게 되었습니다.
의령이 자랑하는 의령 구경 중 하나인 호암 이병철 생가는 풍수지리학적으로도 명당 중의 명당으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낭서형으로 지어진 일자형 생가는 안채, 사랑채 등으로 구성돼 있고 아담한 토담과 바위벽으로 둘러싸여 운치를 더하는데요. 호암 선생이 좋아했던 오동나무와 유품 등을 둘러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에 개방을 해서 오늘날까지 백만이 넘는 관광객들이 다녀갔다 하거든요. 이제 그 중에서도 여기 왔다가 간 뒤로 좋은 일을 많이 경험을 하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분들은 주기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몇 분이 있습니다.
근처 캠핑장 왔다가 기운이 좋다고 해서 구경 왔습니다. 해마다 한 번씩 놀러 와요.
살고 싶다. <laughs> 이런 곳에 살고 싶다. 이런.
부자도시 의령이 주목받는 이유는 나눔을 통해 부여 의미를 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보급 기부왕이 의령 출신이기 때문인데요. 여기는 아시아 최대 기부왕 이종환 생가입니다.
돈을 벌 때는 아주 뭐 천하게 이렇게 벌지만 쓸 때는 이게 천사같이 쓴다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돈을 벌고 그래 해서 기부를 한 것 같습니다. 생가는 이제 들어오시면 보시다시피 우리가 대문채를 비롯해서 우사, 뭐 해경당, 안채 이래서 여섯 동으로 지어져가 있습니다. 좀 특별한 것은 연못이 있다는 게 좀 저도 강조도 해주고 싶고 보여드리고 싶은 곳이 연못입니다.
의령 특유의 부자 문화, 시월엔 축제로 즐길 수 있습니다. 국내 유일 부자를 주제로 한 이색 축제, 리치리치 페스티벌이 이천이십이 년 가을부터 함께하고 있는데요. 의령 군민공원을 중심으로 다채롭게 펼쳐진다고 합니다.
의령 리치리치 페스티벌 포토존 설치 중이고요. 엄청 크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무려 칠 미터 크기의 리치리치 페스티벌 마스코트. 기념 촬영을 위해 모일 분들이 벌써 보이는 것 같죠? 리치리치 페스티벌은 올해 초 발표된 가을 축제 만족도 조사에서 관광 소비율 증가 일 위를 기록했다니 더욱 궁금합니다.
저희가 열고 있는 리치리치 페스티벌은 성공한 분들이 가진 삶의 자세 또 사회적 책임을 함께 나누는 이렇게 축제입니다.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진짜 부자의 의미를 많은 분들께 대한민국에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이 축제가 그런 가치를 함께 느끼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자리로 자리 잡길 기대합니다.
올해로 사 회째인 리치리치 페스티벌과 함께 의령의 가을에 더욱 주목해야 하는 이유, 시월 십이일까지 의령 기강리치 꽃축제가 펼쳐지기 때문.
처음 와봤는데 너무너무 꽃도 예쁘고 좋아요. <laughs> 많이 놀러 오세요.
여러 개 종류별로 다 볼 수 있으니까 딴 곳에 안 가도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리치 꽃축제는 강변을 따라 조성된 생태 탐방로가 일품. 동글동글한 수형이 특징인 댑싸리를 비롯해 아스타국화 등 약 십 헥타르 규모의 꽃단지에서 여유 가득 산책하며 가을 정취를 느껴보세요.
꽃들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어서 힐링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이렇게 오랜만에 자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또 꽃들이 많이 펴 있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의령 리치 꽃 축제 화이팅!
화이팅!
<laughs>
꽃축제가 끝나도 아름다운 꽃대궐은 십일월 이일까지 운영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의령의 부자 관광이 K 관광 콘텐츠로 이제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해서 글로벌 축제로 현재 나아가고 있습니다. 의령에서만 느낄 수 있는 좋은 부자 기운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가을의 낭만이 한껏 피어오르는 시월, 의령에서 몸과 마음 넉넉한 부자 기운 가득 채워볼까요?